자, 이거하고 양말 추첨하겠습니다. 아, 좋다. 와! 와, 나이스 키퍼.
마무리.
참가 방패. 안 다치게. 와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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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야, 잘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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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나이스 패스. 와, 이거 진짜 잘 봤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아요. Counter attack, counter attack, counter attack. 됐다. 아, 나이스 수비. 아, good 수비, good 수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양팀 다.
패스.
어이! 아, 좋아요, 좋아요. 야, 이번에 이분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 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할게, 안 다치게. 좋아요. 잘한다.
오이.
오! 와, 이 잡았으면 진짜 좋았는데.
먼저 하나 하세요. 한 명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야, 오! 잠깐만요. 키퍼 체인지, 키퍼 체인지. 5번. 키퍼 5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할게요.
자리만, 자리만. 한 명 가줘야 돼요, 한 명 가줘야 돼. 한 명 가줘야 돼.
조심, 조심, 조심. Good 패스.
다시, 다시, 다시.
야.
다시, 다시, 다시. 뒤에 없다, 뒤에 없다.
와, 미쳤다.
아웃 아웃 레드 볼. 와, 잘한다 다.
두명 뒤에 겹쳐.
조심. 좋습니다. 안 다치게. 오. <laughs> 이 팀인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잘하는데.
가운데 하나 비어요. 가운데 하나 비어요.
야, 차!
비어, 왼쪽, 왼쪽.
아이씨.
왼쪽, 왼쪽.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안 다치게. 좋아요.
10번이 오른쪽, 10번이 오른쪽. 간다, 간다, 간다. 둘이 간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나이, 나이. 일단 거기 있어, 거기 있어.
Good 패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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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너무 좋다. 양팀 다.
혼자 하면 돼, 혼자 하면 돼.
와, 나이스 수비. 오, 조심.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안 되면 뒤로, 안 되면 뒤로.
와, 우와, 와. <laughs> 잘해.
사람 잡아야 돼, 사람, 사람. 사람 잡아야 돼, 사람 잡아야 돼.
아, 나 키퍼 체인지, 잠깐만요. 키퍼 체인지 할게요. 4번님. 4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조심, 조심.
간다, 간다, 뒤로 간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돼, 안 돼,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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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오케이. 아웃 할게, 아웃, 아웃. 괜찮으세요? 좋습니다. 자, 코너킥, 코너킥. 자, 첫 번째는 안 다치는 겁니다. 플레이, 좋아요.
아, nice 왼발.
올라가네, 올라가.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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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아, nice nice.
올라가네, 올라가. 한명 올라가. 흘려. 바깥으로, 바깥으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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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가야 돼, 왼쪽 가야 돼. 사이, 사이, 사이. 한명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와, 너무 잘하는데 오늘. 와, 잘한다. 진짜 잘한다.
가지마, 가지마. 뺏지 말고, 뺏지 말고 사람, 뺏지 말고 사람. 사람 잡아야 돼, 사람. 사람 잡아야 돼. 사람 잡아야 돼.
아, 조심, 조심, 조심.
벌려봐, 벌려봐, 유민아 그냥 벌려봐. 벌려봐, 숨 벌려봐. 빼, 빼, 없으면 빼, 넣지 말고.
와. 잠깐만요. 괜찮아요. 플레이 좋습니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와. 와. 역대급인데 너무 잘한다.
가운데 사람 잡아야 돼. 1번이 왼쪽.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냥 올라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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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지마, 가지마. 나 거기 있어. 가운데, 가운데 먹어, 가운데.
반대, 반대, 유민아 반대, 완전 반대. 나 말고, 나 말고.
반대 하나, 반대 하나.
와! 우와, 미쳤다. 와, nice 패스. 야.
안 들어와야 돼, 안 들어와야 돼.
야, 와, 까비. 와. Nice nice. 와, 이거 너무 잘하는데. 와.
가운데 봐, 가운데 봐.
안 다치게. 오케이, 좋아요. 자, 키퍼 체인지, 키퍼 체인지. 3번님. 3번님 키퍼 하겠습니다. 됐다. 와. <laughs> 뭐야?
와, 미쳤다. Nice 패스. 조심. 오케이, 자, red ball.
바짝 바짝 바짝.
와, 뭐야 이거. 오.
천천히 천천히.
자, 3대2 3대2입니다. 3대2.
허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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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디마.
마무리 마무리.
와, nice 키퍼. 와, nice 수비. 4번 좋아요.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좋아요 좋아요.
사이 사이 사이.
와, 우와. 코너킥. 와! 와, 드디어 골 들어갔어. 와, nice nice. 와, 1대0. 좋습니다. 좋은 다티 플레이. 아, 좋아요 좋아요.
안돼. 안돼.
자, 키퍼 change 할게요. 키퍼 change. 2번님. 와, 오, 조심 조심 조심. 괜찮으세요? 좋아요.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할게요.
아니 형도 아니 뒤에 사람 저거.
좋아요. Green ball.
와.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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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됐다. 와, 까비 까비. Nice nice. 좋아요. Nice 마무리예요. 좋아요. 코너킥. 민우야. 오, counter attack.
오른발 오른발.
와! 민우야, 이거 좀 창고 앞에 좀 저기 조끼 앞 창고 있지? 좀 갖다 놔줘. 안 다치게.
빼 빼 빼. 안 돼, 안 돼. 흘러가면 안 돼, 흘러가면 안 돼.
오, 플레이 플레이. 와, 골이 안 돼가. 조심 조심 조심. 오, 탈압박 성공. 자, 3대1 3대1 이거 넣어줘야 돼. 3대1.
가벼준다, 가벼준다.
아! 까비 까비. 아, nice. 좋아요. 양팀 다 좋습니다.
올라세요, 올라.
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와, 겁나 빨라. 야, 잘 봤다. 아, 까비.
바로 앞에. 강하게.
오케이. 자, 키퍼 change 하겠습니다. 키퍼 change. 자, 이제 3분, last 3분입니다. 3분. 아, 좋아요. 자, 플레이. 와. 좋아요. Nice 매너 좋습니다.
조심, 조심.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자, 플레이, 플레이. 자, 2번, 2번. 야, 좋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와, 좋았다. 진짜 좋았다.
올라가, 올라가. 두 명인데. 간다, 간다.
오케이. 조심, 조심.
뒤 하나, 뒤 하나.
나이스 마무리.
왼쪽 뒤에 왼쪽. 가운데로 따라가야 돼. 가운데로 따라가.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좋아요, 좋아요.
Nice, nice.
자, 이제 아웃 되면 끝내겠습니다. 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이제 진짜 아웃 되면 끝내겠습니다.
가자.
자, 수고했습니다.